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틱 리뷰를 해볼 거예요. 자, 제가 쓰고 있는 스틱은 이 서디티 브이투. 그러면 스틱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스틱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스틱, 이 레버, 이 레버랑 이 버튼, 그리고 이 입력 속도겠죠? 그러면 일단 맨 처음으로는 레버의 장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아, 썼다. 아, 정력이 아주 좋네요. 네, 그러면 다음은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주 좋은데요. 자, 그러면 실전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다음 고난이도 테크닉을 쓰는 콤보를 사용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트리트 파이터에서 제 주캐인 루크, 예, 이 친구의 콤보 중에 클린 히트 판정의 콤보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 콤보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지 같은 콤 진짜. 예, 아무튼 이렇게 잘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입력 테스트. 이건 입력이 겁나 잘 돼야만 할 수 있는 겁니다. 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디제이맥스인데요. 어, 디제이맥스 확실히 리듬 게임이니까 입력 속도가 되게 중요하겠죠. 일단 그러면 그 중에서 신곡 요번에 나온 카무이 사 킬로그래프, 왜냐면은 잡기가 편하니까 한번 써, 써보겠습니다. <laughs> 반응 괜찮은데? 즉각 나오는 것 같은데, 즉각, 즉각. 어? 저걸 설정을 안 해놨네요. 아이씨. 손이 안 풀려가지고 아직. 단점이라고 하면은 뭐 소리가 겁나 크다? 이, 이거밖에 없겠네요. 아이, 근데 왜 틀린 거야? 자, 그래도 이렇게 끝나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딱 길티 기어 한번 보여드리고 가야죠. 자, 매우 어려운 콤보 한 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솔을 한번 골라요. 자, 솔 한번 고르고 기다립니다. 이렇게 기다리면 게임이 시작되겠죠. 그리고 콤보가 어떻게 되느냐, 이 콤보 진짜 어렵습니다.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데미지가 크게 나옵니다. 이렇게 스틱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 굉장히 좋은 스틱입니다. 예, 입력 속도도 빠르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천, 천 원입니다. 십오만 원 정도 하는 그런 나쁘지 않은 가격, 스틱치고는 그런 가격으로 스틱 맛도 볼 수 있으면서 되게 장력 되게 좋아요. 아까 정력이라고 아까 장난치긴 했는데 진짜로 좋습니다. 한번 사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것을 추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태까지 브이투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